오늘은 2월 28일, 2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2, 3일 짧은 게 훨씬 더 짧은 한 달 같았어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 드디어 2월을 마감하면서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게 된 게 얼마나 감사해요. 들을 귀가 있다면 더 감사하고요. 혹시라도 힘겹게 들어오신 분이 계시다면 그 또한 하나님의 은혜 아니겠어요? 오늘도 말씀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우리 함께 말씀 읽기 365 시작하죠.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2월을 마감하면서 주님 앞에 엎드립니다. 모든 것 주의 말씀 앞에서 생각하고 판단하고 결정하기를 소원합니다. 말씀을 듣다가 결단할 수 있는 능력도 갖게 하시고, 말씀을 듣다가 어떻게 판단해야 하는지 깨닫게 되는 지혜도 얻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듣다가 마음속의 근심도 다 가라앉게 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있음을 믿습니다. 그 계획을 절대 의심하지 말고 믿음으로 고백하게 하여 주셔서 믿음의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혜를 반드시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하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마지막 날인데요. 민수기 34장, 35장, 36장 세 장까지 읽을게요. 오늘은 먼저 민수기 말씀을 정돈하고요. 시편 말씀으로 마감하겠습니다. 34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때에 그 땅은 너희의 기업이 되리니 곧 가나안 사방 지경이라. 너희 남쪽은 에돔 곁에 접근한 신광야니 너희의 남쪽 경계는 동쪽으로 염해 끝에서 시작하여 돌아서 아그랍빔 언덕 남쪽에 이르고 신을 지나 가데스 바네아 남쪽에 이르고 또 하살 아달을 지나 아스몬에 이르고 아스몬에서 돌아서 애굽 시내를 지나 바다까지 이르느니라. 서쪽 경계는 대해가 경계가 되나니 이는 너희의 서쪽 경계니라. 대해는 지중해요. 북쪽 경계는 이러하니 대해에서부터 호르산까지 그어라. 호르산에서 그어 하맛 어귀에 이르러 스닷에 이르고 그 경계가 또 시브론을 지나 하살 에난에 이르나니 이는 너희의 북쪽 경계니라. 너희의 동쪽 경계는 하살 에난에서 그어 스밤에 이르고 그 경계가 또 스밤에서 리블라로 내려가서 아인 동쪽에 이르고 또 내려가서 긴네렛 동쪽 해변에 이르고 그 경계가 또 요단으로 내려가서 염해에 이르나니 너희 땅의 사방 경계가 이러하니라. 13절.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는 너희가 제비 뽑아 받을 땅이라. 여호와께서 이것을 9지파 반쪽에게 주라고 명령하셨나니 이는 르우벤 자손의 지파와 갓 자손의 지파가 함께 그들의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들의 기업을 받을 것이며 므낫세의 반쪽도 기업을 받았습니다. 요단강 동쪽에서 이미 기업을 받았죠. 이 두 지파와 그 반 지파는 여리고 맞은편 요단 건너편 곧 해돋는 쪽에서 그들의 기업을 받으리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에게 땅을 기업으로 나눌 자의 이름은 이러하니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니라. 그럼 벌써 모세의 시대에 지나가고 여호수아가 등장했죠. 이 땅 나누는 일에 여호수아가 등장을 했습니다. 너희는 또 기업의 땅을 나누기 위하여 각 지파의 한 지휘관씩 택하라. 그 사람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유다 지파에서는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요, 시므온 지파에서는 암미훗의 아들 스무엘이요, 베냐민 지파에서는 기슬론의 아들 엘리닷이요, 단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요글리의 아들 북기요, 요셉 자손 중 므낫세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에보스의 아들 한니엘이요, 에브라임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십단의 아들 그므엘이요, 스불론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바르낙의 아들 엘리사반이요, 잇사갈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앗산의 아들 발디엘이요, 아셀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슬로미의 아들 아히훗이요, 납달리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암미훗의 아들 브다헬이니라 하셨느니라. 이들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기업을 받게 하신 자들이니라. 35장 레위인들에게 이제 나눠준 성읍 한번 들어보시죠. 여호와께서 여리고 맞은편 요단 강가 모압 평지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이 받은 기업에서 레위인에게 거주할 성읍들을 주게 하고 너희는 또 그 성읍들을 두르고 있는 초장을 레위인에게 주어서 성읍은 그들의 거처가 되게 하고 초장은 그들의 재산인 가축과 짐승들을 둘 곳이 되게 할 것이라. 여러분, 제사장 그룹이라고 일반적인 삶을 살지 않는 것은 아니에요. 동일하게 먹어야죠. 살아야죠. 자식들을 길러야죠. 그러나 더 중요한 일이 있다는 것을 그들은 알고 있었어요. 4절 너희가 레위인에게 줄 성읍들의 들은 성벽에서부터 밖으로 사방 1000규빗이라. 성을 중앙에 두고 성밖 동쪽으로 2000규빗, 남쪽으로 2000규빗, 서쪽으로 2000규빗, 북쪽으로 2000규빗을 측량할지니 이는 그들의 성읍의 들이며 너희가 레위인에게 줄 성읍은 살인자들이 피하게 할 도피성으로 6성읍이요 그 외에 42성읍이라.
너희가 레위인에게 모두 48 성읍을 주고 그 초장도 함께 주되 너희가 이스라엘 자손의 소유에서 레위인에게 너희가 성읍을 줄 때에 많이 받은 자에게서는 많이 떼어서 주고 적게 받은 자에게서는 적게 떼어 줄 것이라. 각기 받은 기업을 따라서 그 성읍들을 레위인에게 줄지니라. 자, 도피성 6개와 그리고 성읍 일반 성읍 42. 그죠? 그래서 총 48 성읍을 그들이 받았습니다. 도피성에 대한 얘기는 이런 설명이 덧붙여져 있네요. 9절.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너희를 위하여 성읍을 도피성으로 정하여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피하게 하라. 그럼 세상에는 부지 중에 일어나는 일들이 많아요. 생각지 못하게 사고가 나는 겁니다. 그 사람과 의도를 가지고 사람을 살인하는 것은 전혀 다르잖아요. 다르게 처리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때 그 옛날에도 하나님은 이렇게까지 세밀하게 말씀하셨어요. 이는 너희가 복수할 자에게서 도피하는 성을 삼아 살인자가 회중 앞에 서서 판결을 받기까지 죽지 않게 하기 위함이니라. 너희가 줄 성읍 중에 여섯을 도피성이 되게 하되 세 성읍은 요단 이쪽에 두고 세 성읍은 가나안 땅에 두어 도피성이 되게 하라. 이 여섯 성읍은 이스라엘 자손과 타국인과 이스라엘 중에 거류하는 자의 도피성이 되리니 부지 중에 살인한 모든 자가 그리로 도피할 수 있으리라. 요단강을 중심으로 양쪽에 세 성읍씩 도피성을 두었습니다. 만일 철 연장으로 사람을 쳐 죽이면 그는 살인자니 그 살인자를 반드시 죽일 것이요. 만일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손에 들고 사람을 쳐 죽이면 이는 살인한 자니 그 살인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요. 만일 사람을 죽일 만한 나무 연장을 손에 들고 사람을 쳐 죽이면 그는 살인한 자니 그 살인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니라. 의도를 가졌죠. 철이든지 돌이든지 나무든지 말이죠. 19절. 피를 보복하는 자는 그 살인한 자를 자신이 죽일 것이니 그를 만나면 죽일 것이요. 만일 미워하는 까닭에 밀쳐 죽이거나 기회를 엿보아 무엇을 던져 죽이거나 악의를 가지고 손으로 쳐 죽이면 그 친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니 이는 살인하였음이라. 피를 보복하는 자는 살인자를 만나면 죽일 것이니라. 여러분, 미워하는 까닭에 분노가 치밀어 있는 거예요. 악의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런 사람은 죽였을 때 그 마음속에 가졌던 그것이 살인으로 간주하는 거죠.
악의가 없이 우연히 사람을 밀치거나 기회를 엿봄이 없이 무엇을 던지거나 보지 못하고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던져서 죽였을 때에 이는 악의도 없고 해하려 한 것도 아닌즉 회중이 친 자와 피를 보복하는 자 간에 이 규례대로 판결하여 피를 보복하는 자의 손에서 살인자를 건져내어 그가 피하였던 도피성으로 돌려보낼 것이요 그는 거룩한 기름 부음을 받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거기 거주할 것이니라. 그러나 살인자가 어느 때든지 그 피하였던 도피성 지경 밖에 나가면 피를 보복하는 자가 도피성 지경 밖에서 그 살인자를 만나 죽일지라도 피 흘린 죄가 없나니 이는 살인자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도피성에 머물러야 할 것임이라. 대제사장이 죽은 후에는 그 살인자가 자기 소유의 땅으로 돌아갈 수 있느니라. 어쩌다가 살인하게 됐다? 그럴 수 있죠. 그렇다 그래서 살인의 죄가 없는 것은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도피성 안에서만 살게 했어요. 29절. 이는 너희의 대대로 거주하는 곳에서 판결하는 규례라. 사람을 죽인 모든 자, 곧 살인한 자는 증인들의 말을 따라서 죽일 것이나 한 증인의 증거만 따라서 죽이지 말 것이요. 고의로 살인죄를 범한 살인자는 생명의 속전을 받지 말고 반드시 죽일 것이며 또 도피성에 피한 자는 대제사장이 죽기 전에는 속전을 받고 그의 땅으로 돌아가 거주하게 하지 말 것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피는 땅을 더럽히나니 피 흘림을 받은 땅은 그 피를 흘리게 한 자의 피가 아니면 속함을 받을 수 없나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 곧 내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 여호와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 있음이라. 여러분, 하나님은 생명의 하나님이에요. 피 흘림으로 인하여 죽임을 절대 허락하지 않으셔요. 피로 인하여 땅을 더럽히지 말라. 이것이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에요. 마지막 장 읽으실까요? 지난번에 이미 한번 등장했었어요. 슬로브핫의 딸들 이야기예요. 아들이 없으면 뭐라고요? 딸에게 기업을 줘야죠. 딸도 없으면 형제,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기업을 물려줘야죠. 그래서 그 가문이 사라지지 않게 만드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생명의 법이에요. 또다시 한번 말씀드리죠. 민수기 36장.
요셉 자손의 종족 중 므낫세의 손자 마길의 아들 길르앗 자손 종족들의 수령들이 나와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의 수령된 지휘관들 앞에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우리 주에게 명령하사 이스라엘 자손에게 제비 뽑아 그 기업의 땅을 주게 하셨고 여호와께서 또 우리 주에게 명령하사 우리 형제 슬로브핫의 기업을 그의 딸들에게 주게 하셨은즉 그들이 만일 이스라엘 자손의 다른 지파들의 남자들의 아내가 되면 그들의 기업은 우리 조상의 기업에서 떨어져 나가고 그들이 속할 그 지파의 기업에 첨가되리니 그러면 우리가 제비 뽑은 기업에서 떨어져 나갈 것이요 이스라엘 자손의 희년을 당하여 그 기업이 그가 속한 지파에 첨가될 것이라. 그런즉 그들의 기업은 우리 조상 지파의 기업에서 아주 삭감되리이다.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요셉 자손 지파의 말이 옳도다. 슬로브핫의 딸들에게 대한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이르시되 슬로브핫의 딸들은 마음대로 시집 가려니와 오직 그 조상 지파의 종족에게로만 시집갈지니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의 기업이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기지 않고 이스라엘 자손이 다 각기 조상 지파의 기업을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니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중 그 기업을 이은 딸들은 모두 자기 조상 지파의 종족되는 사람의 아내가 될 것이라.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조상의 기업을 보존하게 되어 그 기업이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기게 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 지파가 각각 자기 기업을 지키리라. 그래요. 지파 안에서의 어떤 사람과 결혼하게 되면 딸이 가지고 있게 되는 그 기업을 그 가문이 계속 지파 내에서 이어간다는 거죠. 자, 10절. 슬로브핫의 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슬로브핫의 딸 말라와 디르사와 호글라와 밀가와 노아가 다 그들의 숙부의 아들들의 아내가 되니라. 그들이 요셉의 아들 므낫세 자손의 종족 사람의 아내가 되었으므로 그들의 종족 지파에 그들의 기업이 남아 있었더라. 이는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규례니라. 자, 민수기가 끝이 나면서 므낫세 지파 요단강 동편에 자리 잡았던 길르앗의 자손 중 슬로브핫의 이야기였습니다. 하나님은 누구든지 남자든지 여자든지 자유자이든지 종이든지 하나님 앞에서는 소중하죠. 거룩함을 지키고 하나님의 백성된 것을 지키기만 하면 말이죠.
자, 마지막 시편 말씀 읽을게요. 58편 다윗의 믹담시, 인도자를 따라 알다스헷에 맞춘 노래. 알다스헷은요, 영어 번역은 그렇게 말했어요. 우리를 멸절시키지 말아주세요. 뭐 이런 노래라는 거죠. 그런 가락에 맞춰서 불렀대요. 통치자들아, 너희가 정의를 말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인자들아, 너희가 올바르게 판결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아직도 너희가 중심에 악을 행하며 땅에서 너희 손으로 폭력을 달아주는도다. 악인은 모태에서부터 멀어졌으며 나면서부터 곁길로 나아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그들의 독은 뱀의 독 같으며 그들은 귀를 막은 귀머거리 독사 같으니 술사에 홀리는 소리도 듣지 않고 능숙한 술객의 요술도 따르지 아니하는 독사로다. 하나님이여, 그들의 입에서 이를 꺾어소서. 여호와여, 젊은 사자의 어금니를 꺾어내시며 그들이 급히 흐르는 물같이 사라지게 하시며 겨누는 화살이 꺾임 같게 하시며 소멸하여가는 달팽이 같게 하시며 만삭되지 못하여 출생한 아이가 햇빛을 보지 못함 같게 하소서. 가시나무 불이 가마를 뜨겁게 하기 전에 생나무든지 불붙는 나무든지 강한 바람으로 휩쓸려 가게 하소서. 의인이 악인의 보복당함을 보고 기뻐하며 그의 발을 악인의 피에 씻으리로다. 그때에 사람의 말이 진실로 의인에게 갚음이 있고 진실로 땅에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 하리로다. 아멘. 이 땅에 누가 계세요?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계신다고요. 그리고 또 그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의로움을 구하며 살아가는 자들에게는 반드시 보상이 있다고요. 갚음이 있다고요. 하나님께서 갚아주신다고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 놓칠 수 없잖아요. 그분이 우리의 공의가 되시는데요. 자, 오늘도 2월의 마지막 날을 잘 보내시고 내일 특당세 그리고 새날 기도회 그리고 3월의 첫날 여러분과 함께 맞이하시고 믿음의 삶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를 위하여 화이팅! 여러분 수고하셨어요.